막 인테리어를 마친 주택이나 새로 구입한 자동차 안에 죽탄 상품을 두곤 합니다. 이처럼 죽탄이 공기 정화의 용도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 후 공기 속 먼지나 피부의 잡질을 제거하는 기능을 내세운 죽탄 화장품이 출시되고 최근에는 장을 깨끗이 청소해주고 혈액을 정화해준다는 죽탄 식품까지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죽탄이 과연 이토록 신기하고 다양한 기능이 있을지 영상으로 함께 알아보시죠.
竹炭花生、竹炭锅巴、竹炭蛋糕、竹食品套就上，一 包
죽탄 땅콩, 죽탄 누룽지, 죽탄 케이크 등등 무릇 죽탄을 첨가한 식품은 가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允许售价是十五，也有 卖大部分产品可以达到，
봉지당 이백오십 그램인 죽탄 땅콩의 판매 가격은 평균 십오 위안이었고 이삼십 위안까지 올려 팔기도 했습니다.
还有所。
다수 죽탄 음식의 판매량이 월 평균 백에서 이백 개에 달했습니다. 온라인 판매업체들에서는 죽탄 식품이 약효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这东西啊，这个竹炭花生，呃，能清理肠道啊，就是相当于帮助人体排除杂物。
죽탄 식품을 소개한 사이트에서는 죽탄의 다양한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장내에 찌꺼기를 흡착하고 장갑 위의 운동을 촉진하며 체내 찌꺼기를 배출할 수 있다는 것 등입니다. 다수 업체들은 죽탄이 공기 속 잡질을 흡수할 수 있는 만큼 같은 도리로 인체 내의 찌꺼기도 배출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竹炭呢，跟我们平时的这个木炭，呃，在结构上呢几乎没有太大的差别。呃，吃到这个我们人身体当中，它一般会造成呢我们比如说消化不良，呃，恶心、呕吐等等这样的食物，这样的一个作用。同时还会引起呢，比如说我们因为是呃这个竹炭本身呢有吸附作用，那么它可以使我们肠道内的这个津液呢被吸附以后，而出引起呢便秘等等。
전문가는 중의학으로 볼 때 식물 카본블랙이 제한된 약효과가 있지만 죽탄과는 엄연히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在中医里边呢，比如说我们用到的这个炭呢，比如说这个乌乌贼骨炭化，然后草木灰啊、鳕鱼炭等等，这些呢都是我们利用它的这个活性物质呢，来起到一些比如说止血，啊这个消炎。对于这个竹炭本身来讲呢，它达不到这样的我们这个碳化的这个火候。